아, 나무에는?
하나 컷.
나 하지 마.
싫어요?
둘 컷, 둘 컷, 둘 컷.
열세 배인데?
<laughs> 강하다.
음. 음.
내가 열세 명이 있어야 지누 한 명이잖아. 잠깐만.
<laughs> 아, 근데 조심해야 돼. 뚜띠콘이 저러면서 막타 졸라 잘 먹음.
맞아.
전에 내가 스쿼드 했었는데 그때 다른 사람이 명중보상 해놓고 뚜띠콘이 킬만 높았어.
상놈 자식이네 그냥. 그거는 상도덕이 없다 표현하지 않냐?
막타 그 자체야. 막타 그 자체야. 음.
야, 그거는 상도덕이 없는 거지.
아,
그 내가 먹은 막타는 실력 막타고 남이 먹은 막타는 실력이 아닌.
그거지, 당연하지. 남이 먹은 거는 내가 양념 쳐놓은 거 먹는 거지. 이게 당연한 거야. 아, 근데 이거 팀워크 맞추면서 하니까 개재밌네 게임.
여러분 저 근데 낮방 이거 못할 못할 것 같아. 저 이거 좀 하다가 잘 거거든요.
어, 나 빠졌.
나 지금 패턴이 지금 진짜 이상해. 나 지금 네 시간 네 시간씩 자고 있어.
어, 나도 나랑 똑같네.
어. 아마 좀 이따가 방송 끄면 잘걸?
어, 나
어디까지?
꿀잠 잤는데 부럽지?
아. 건강.
어디 가실?
또 페카도가?
어디로 가지?
아, 여기 가면 또 재현이 죽을 것 같은데?
아! 아!
그럼요.
아!
당연하죠. 페카도로 갑시다.
<laughs> 오케이, 페카도 갑시다.
말 진짜 또 죽으면 진짜 하기 싫겠다.
아. <laughs> 나, 나 바로 나가고 그냥 자, 나 그냥 자러 갈게 바로.
아, 플러그 세우지 마. 플러그 세우지 마.
<laughs>
<laughs>
아, 근데 님들 이게 몸, 몸을 좀 생각하시라고 얘기를 해주시는데 억지로 패턴 맞추기가 애매해요.
음.
예. 그 방송 쉬는 건 또 에바 참치잖아. 그치?
그거 맞지.
맞지?
맞지.
음, 쉬어버려. 음.
그러면은 이번 판은 재현이가 가방하자.
가자.
그래, 못하는 애가 가방해야지.
오케이.
아, 그래. 그래, 내가 할게.
전판에서 가장 킬 못한 사람이 그냥 가방하는 거야 원래.
너 엠포 있으면 바로 나한테 말해라.
어, 그래.
가그 형, 그럼 내가 아까 형, 형한테 가져가듯이 가져가면 될 것 같아.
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슥슥 다 뺏어가. 슥슥.
들고 있으면 내놓으라 해.
음,
그냥 뺏어가는 게 아니라 그냥 맡겨놓은 건데, 넣어둔
음, 그래.
엠포 들고 있으면 내놔라 그러면 되지?
건데 니 거야 원래. 아니 원래 니 거야. 내놓으라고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지가 빼줘야 돼 이거는.
아, 그러네. 음, 오케이, 오케이.
자연스럽게 들고 있다가 여기요 하면서. 그렇지.
둘, 넷, 한 두 팀 있나 보다 여기. 페카도 망했냐? 요즘 왜 이렇게 사람 많아 여기?
그러게.
아, 비행기 라인이 살짝 애매하면 사람들이 안 오던데?
뭐야, 너 옥상 먹어. 나 딴 데 가줄게 특별히.
응.
어, 나 옆에 옥상 먹고 있을게.
나 어디 가지?
뭐지?
어, 잠깐만. 어, 잠깐만.
뭐야, 이상한데?
누가 옥상 올라갔나?
<laughs> 뭐야, 하늘에. 뭐야, 또 <laughs>
아이고. 아이고, 선우님. 아, 감사합니다. 와, 천 비트코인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개꿀이고요.
비트코인?
야, 우리 이쪽에 사람 떨어졌다 야.
감사합니다. 어, 아마 내 옥상에 한 명 내려간 것 같아, 형. 올라간 것 같아. 나 옥상으로 못 떨어졌어.
어, 어 뭐야? 진우가 있네?
안녕 연준아, 상도덕 없니?
음, 감사합니다.
미래에 후원해줄 사람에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와, 후원 대출 받네. 애졌구요.
땡겨받는 거 보소.
지금 리액션 했으니까 이따가 리액션 안 해드립니다.
<laughs> 뭐지 이게 이 창렬인 것 같은데 느낌이?
어, 오졌다. 근데 맞는 말인 것 같기도 해. 지금 했으니까 나중에 안 해도 되는 거 아니야?
아,
구몬학습,
리액션 두 번 하기 좀 그렇잖아.
봉봉님.
구몬학습지 같은 거잖아.
아, 음, 그렇지.
아이, 개머리판 주워두고 싶은데.
아.
아, 내 아래에 있구나. 나 뭔가 지금 엄청 쎄한데? 아, 기분 탓인가?
나도 여기 지금 근처에 사람 있거든. 근데 어디 있는지 몰라서 움직일 수가 없다, 스플리.
형 삼 층 오면 더블 배럴 있어.
나, 나 먹을래.
저기 있다.
여기 여기 빛의 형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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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층 삼 층.
어, 삼 층 아닌데? 여기? 여기 이 층 아니야? 잠깐만, 여기 위에 뭐 있다.
모텔에 사람 있다, 모텔에.
야, 다우베로 찾았어.
아, 오케이 오케이.
얘들아, 모텔에 사람?
네.
응? 기억자 말하는 거지?
음.
오케이.
나 조끼랑 뚜껑이 없어서 너무 느낌이 안 좋아. 조끼랑 뚜껑이 없어.
아, 설마 또 죽겠어, 여기서?
아이고.
아니겠지?
아이, 자꾸 남, 에? 님들 도네이션 받은 거 자랑하지 마세요. 예?
아이고.
넌 안 받았잖아.
어, 팔로우 감사합니다.
와우.
아. <laughs>
고맙습니다.
오졌고.
스트리머 그 자체였다.
어, 팔로우마저 감사하는. 맞지, 감사해야지. 하나하나 다 감사하네.
한 띠다.
잠깐만, 나 기억자한테 눈 마주쳤어. 응?
죽여.
형 엎드려!
어우씨.
엎드려! 기억자에 있어.
야, 너무 아프게 맞는데, 연준이?
내가 북모 줄까 형?
잠깐만, 나 그거 있어.
오케이 오케이. 레도사 줄까? 나 소염기 레도사 앵글 손잡이 있어.
와, 이거는 그거네?
그총 그총 들었는데 지금? 그총 들었는데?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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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아이고! 만원 감사합니다.
질 수 없다 진우도 가드.
그래도 먼저 죽을 것 같다고?
어, 만원 감사합니다.
아니야.
버기 쪽에 있는 거 잡았거든, 어?
어, 버기 쪽에 한 명 잡았어? 어, 오케이.
어.
나 붙을게.
아이고, 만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기억자 하나 더 있어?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유, 맞습니다.
어, 나 에임 개 싸배 받쳤는데, 지금?
어, 잠깐만.
돈이 흐흐.
에임 싸배 받쳤는데?
형, 이거 초크 달아놨어 샷건에.
저기 버기에 bugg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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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ggy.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내가 여기 내 내 내 내 내려갈게.
이거나 먹어라 김진우.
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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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뭐야 뒤에! 뭐야 뒤에!
사람 있는데. 내 쪽에도.
아, 나 레드 도트이 없으니까.
들어갔다. 건물 들어갔다. 건물 들어갔다.
나 여기 리바이브 가능.
형 거기 조심해야 돼.
리바이브 가능.
오케이.
예쁜데 나.
난 여기를 먹어야 돼.
와, 제삼의 눈 진짜 오졌네. 뭐야, 레드 도트 있니 혹시? 나 레드 도트이 없어가지고 에임 싸배 받쳐 지금.
어, 줄게 줄게 바로 줄게. 여기 앵글 손잡이까지.
Thank you. Red dot 없어서 너무 싸배 받쳐 지금.
형 거기 옥상 자리 잡고 있어. 우리 내가 브리핑 해줄게. 거기 나오면.
음.
자, 난
형 일단 나랑 가자.
나 근데 윈체스터야.
여기 버기에 있던 애 어디 갔냐?
샷건, 샷건 있으면 돼, 샷건만.
버기에 있는데 지금?
버기에 사람 있음?
있었어 아까.
지금 안 보여.
미안해 내가 도내에서 에임 흔들린 듯 우.
있다 여기.
있다, 있다, 있다.
이게 기절해 있는 애, 기절해 있는 애.
시체.
유엠, 아니 유엠피 있는 애 있어.
건너편이야, 형.
잡았어 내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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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윈체 헤드샷 했어. <laughs>
잡았어?
와, 진짜 이거 잡았어? 여기 있는 거?
여기 있는 거 잡았다고?
어, 잡았어. 어, 뒤에 있는 거.
와, 잡았다, 미친.
와!
쌉고수인데?
세상에.
이미 늦었다고. 어.
오케이.
아, 잠깐만. 내 쪽에 이거 네 명 붙는 패턴 이거 어디서 많이 본 패턴인데? 잠깐만. 아, 잠깐만.
<laughs> 쟤, 쟨 또 처맞고 있네 쟤는.
아니, 뭐야.
정 답 없으면 뛰어내리셈. 정 답 없으면 뛰어내리셈.
어.
나 근데 나, 나
오탄 좀 남는 사람. 근데 여기 건물 들어간 거 잡았냐? 연준아? 니 아래?
형, 나 오탄 좀 줄게.
나 오탄 없어.
아니 건물 어니? 건물 들어가는 못 봤는데 나?
여기, 여기, 투투, 투투.
오케이, thank you.
난 뚝배기가 없다.
어?
연, 연준이야, 그, 그 건물에도 한 명
엠십육이다.
음.
들어있거든, 안에 사람이?
나랑 같은 건물에?
어, 그 건물 아까 들어갔었어.
야, 재현이 또 지금 쪼여지고 있나 본데?
나 거기 거기서 왼쪽으로 꺾으면 엠십육 있어.
내 쪽으로 애들이 붙긴 붙었거든?
거기서 왼쪽으로 꺾으면
어, 야야야. 여기 있네. 앞에 건물에.
형, 이 층 언덕에 있어, 이 층 집에.
야, 내 앞에 있는 건물에. 재현아, 니 바로 정면에 있는 건물. 이 층짜리.
아, 확인.
무슨 색깔이야?
맨, 맨, 맨 오른쪽에 있는 거, 맨 오른쪽에 있는 거.
빨간색, 파란색?
제일 가에 있는 거.
뚜띠님랑.
도로 쪽에 붙어 있는 거.
어, 발견.
이거 오른쪽 아파트 주간.
아하아.
이거 내가 연준이 형 구하러 갈게.
오케이.
여기 두 명 기절시켜놨어, 카지노 앞에 지금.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천천히 함.
지누 죽인 것까지 기절, 세 명.
아, 오케이. 나 그럼 여기 있는 거 마무리하고 나 총알 좀 먹을게.
라스트 여기 아파트에. 아파트에 하나.
천천히, 천천히. 나, 나 기절 좀 구할게, 지금.
어, 어.
음흠.
보에 보에야.
<laughs> 갈게, 갈게.
나이스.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야, 가방 바꿔라.
형!
보 보에야.
형, 내가 갈게!
와.
야, 가방 바꿔라.
와.
기다려!
와, 나 너무 섹시해. 와.
<laughs> 이 새끼 뭐야. <laughs>
아, 진짜 미친 것 같아. 와, 네 명 잡았어.
보에야 왔구나.
와.
진짜 미쳤나봐, 사람이.
어, 어, 진짜 돌았나 본데 지금?
아, 진짜 미친 것 같아. 와.
돌았는데?
형, 나 분모 열 개 있어. 이거 다 줄까?
음, 다 줘. 나 하나도 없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삼, 삼렙, 삼렙 조끼 줄까?
알았어, 알았어.
그런 거 없고요.
조용히 해.
연준이 형이 뒤지고 싶다는데 여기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래?
그거 말고, 그거 말고.
뒤지고 싶어?
아니, 그거 말고, 그거 말고.
뒤지고 싶다는데 한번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거 말고, 그거 말고.
죽고
어?
그거 말고, 그거 말고.
싶다는데? 세상 뜨고 싶대 지금.
뭐야, 한번 쏴볼래.
어.
오, 야, 미쳤는데 지금? 진짜 쏘는데? 야, 저기 차 있다, 차 있다.
괜찮아, 걱정하지 마.
오른쪽에 저거 차 아니야?
잘 피하는 걸.
어디?
어, 맞아.
어, 어, 차 맞아.
저거 들고 캠핑할까? 아니면은 사람 잡으러 갈까?
어. 싸우러.
캠핑하자.
사람 잡으러 가자.
그래?
뭐해?
이거 한 명 타라. 재현아, 니가 타라. 재현아.
다수결로 하자.
어, 뭐야?
오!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사람!
하나, 형 뒤로 빼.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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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뒤로 쭉 빼.
리바이브 한 명만. 나 안전함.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음. Thank you.
연준이 형 거기서 기분 나쁘게만 만들어. 그러면 우리의 승리야.
내, 내가 보고 있어.
거기서 그냥 계속 쏴서 못 나오게 해봐 그냥.
오케이, 오케이.
나오면 내가 끊을게.
나 근데 많이 없어.
몇 명이야 여기?
세
네 명, 아, 두 명?
세, 세네 명, 세네 명.
명, 내가 본 거 세 명.
그러면은 오른쪽으로 내가 돌아볼게.
정확히 못 봤어.
연막탄 까고.
가운데 집에 하나, 왼쪽 집에 하나.
시야 차단함? 나 도핑하고 들어갈게.
오케이.
뚜띠꾼 나 왼쪽으로 더. 어, 잠깐만! 잠깐만, 얘 사진기 가지고 있어.
야 잠깐만, 애떠, 야 잠깐만.
무조건 따야 돼.
스나 소음기 소리.
아, 저, 야, 스나 소음기야, 저거. 먹어야 돼, 저거.
이거, 이거 킹이사 아니면 애답이야. 무조건 둘 중에 하나 이거 먹어야 돼.
어. 얘네 보급 먹었다.
들어가?
킹이사야, 킹이사.
들어가? 야,
나 오른쪽으로 돔.
아, 아, 사, 아, 성아!
아, 뭐야? 금빛 성광 나루토에서 봤는데.
내 다시, 내 다시. <laughs>
<laughs> 너 집이라니.
개사십.
형 그냥 그 위에서 그냥 위로만 다녀. 위로만 다녀. 기분 나쁘게만 해도 우리의 승리야.
다니는 중.
근데 성, 이거 급식성강 한 번 더.
수류탄 왼쪽.
왼쪽에 한 번 더.
내 쪽에 있는데 여기?
가운데 쪽에도 하나.
어, 거기, 거기 아래 하나 있어.
하나 컷.
하나, 하나, 뚝배기 가스.
나이스. 다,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둘 가스. 아니, 하득 있어. 한 명 있어.
잡았어.
어, 오케이, 다
한 명 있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운. 이제, 이제 다 다운, 이제 다 다운.
마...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아, 내 거 누가 마무리한 거였어?
어예.
여기, 여기 삼뚝 먹을 사람. 삼뚝 줌. 삼, 삼뚝 먹을 사람.
나 나 나 나 나 나 나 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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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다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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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다닥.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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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삼뚝, 삼뚝, 삼뚝.
안 돼!
아니 씨벌 다 달았는데?
뭐야.
<laughs>
아, 이거 너무 달았는데?
오, 야 이거는 달아도 너무 달았는데? 어, 야 잠깐만. 어, 아니 뭐야?
스샘, 스샘. 응?
고마워. 어, 에미사 있었네.
어, 맞아. 나 스나 안 먹었어.
어, 아이고, 아 너무 달구요.
아!
아 너무 달아요. 아, 야 여기 개머리판 있다. 머머리판. 카고팔도 있다.
어, 개머리판 먹어야겠다.
나 저기 그, 나 마, 마실
나 이거 구급상자 좀 줄 사람.
엠,
것 좀. 형들 나 마실 것 좀.
나 이거,
엠포 있는 사람.
나 그거 좀 줄 사람. 그거 마실 거는 내가 하나 있으니까 하나 줄게.
나 마실 것 좀.
나 구급상자 줄 사람. 야 스나 쓸 사람 삼뚝 저거 좀 달아있긴 해도 쓰는 게 낫지 않냐? 스나전 할 거면?
아, 이게 한, 한 대 맞으면 그래도 기분이 나빠가지고 이게.
내가, 내가 쓸게.
어. 근데 어차피
아, 오케이, 그럼 일단, 일단 억지로
아, 오케이. 보이픈 있어.
이뚝이 이뚝 그냥 쓰는 것보단 저것도 그냥 삼뚝 쓰는 게 나은데. 야 보급 하나 더 온다. 야 보급 바로 앞에.
어, 잠깐만. 바로 뒤. 바로 뒤. 포지션 바꿔서 저쪽 집 먹고 있으면 될 것 같아.
어. 아 근데 나 이거 피 감을 거 없거든?
가즈아.
구급상자가 지금? 나 붕대밖에 없어.
순환탄창 어디 있었지?
아까 내가 퀵 들어오고 졌는데
아까
거기 맨, 맨
너한테.
먹으러 갔는데 안 보여가지고.
안쪽에.
저거 보급 내가 오토바이 타고 먹고 와도 됨?
빵.
오케이, 먹고 오셈, 먹고 오셈. 우린 여기 대기.
보급은 역시 오도방구죠.
윈체스터 쏴도 돼?
어, 미쳤구요.
싸도 돼. 오탄 많은 사람. 아, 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나나나나나 내가 좀 내가 좀.
나이스. 와, 그걸 또 먹으려고 하고 있어?
어떻게 알았지?
진짜.
나 백이십팔 발밖에 없었어.
아싸 킹이사다.
아, 백이십팔 밖에 없어? 먹어, 연준아.
어, thank you.
어!
뭐야?
뭐야?
그로자.
나 먹을래.
어.
나, 나, 나 먹을래. 나 먹을래.
어? 아, 내가 먹었어.
저, 저, 저 시체 칠 탄 개 많은데 저기?
아, 그래?
나 칠탄 좀, 누가 칠탄 좀 주워다 주라, 그러면.
저 아까 그 시체에 칠탄 엄청 많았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칠 탄
에이케이 들고 있는 거.
오케이.
진짜 많아.
어, 아파.
그럼 나는 여기 있을게. 갔다 와요 형들.
갔다 와라, 연준아.
어, 아프고. 야, 그러면은 재현아, 나 사 배율. 아, 아, 야, 야, 내가 팔 배율 줄 테니까 너 사 배율 나 주라.
오케이.
잠깐만. 아 여기 심심한데?
야, 저기 보급 쪽에 사람 하나 있거든. 우지 들고 있는 애? 쟤가 나 때렸어.
어디?
보급 쪽에?
어떤?
어디?
보급에, 보급에. 보급 너머에요.
아, 보인다.
아 확인.
능선 너머. 재현아, 이거 팔 배율. 나 사 배율 줘. 그로자 그 팔 배율 못 켜. 야, 이거 그리고 보정기 가져라. 에이알 보정기. 나 에이알 보정기 못 쓰니까 이제.
한 발 맞췄어 왼쪽에 있던 친구.
으흠.
와 사진기 개꿀잼이야.
뭐야, 이거 총 없네.
어, 안 맞아.
산이 많이 많이 아래로 가네 킹이사가.
어.
아니 이게 거리가 있나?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아직 보급에 하나 있어요.
저기 거리 그래도 좀 있지. 거리 거리
간다.
윈체스터에 힐이 필요한 상황이구만.
한 삼, 삼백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어디야?
연준아, 나 칠탄 좀.
나 저 같은 팀이 아니구나, 쟤네가.
없는데?
나 칠탄 좀, 칠탄 좀.
알았어, 갖고 올게.
나, 아, 너 안 가져온 거야? 야, 저기 정리하러 가자, 그러면은.
지금 찾게.
우리 가서 파밍하자, 저거 정리하고.
오케이.
붙어서 정리를 하고 파밍을 하자. 우리 너무 지금 파밍 부족한 것 같아.
형 저기 건물 쪽으로 붙었어.
어, 오케이. 저기 들어간 거 아니야, 지금? 아까 들어가던데?
두 팀이야, 두 팀.
오케이. 근데 지금 한 팀 끝난 것 같아. 총소리 안 나온 거 보니까.
아, 그래?
인가?
잡으러 갑시다.
누가 저거 차 끌고 가서 한번 끌어주라. 보여가 안 해?
내가 아까 저기 애들 있던 대로 왼쪽으로 또.
아, 빨리.
어, 거기 가서 어글 한번 끌어주고 우리가 오른쪽으로 돌아서 들어갈게.
어, 오케이 보급 쪽에 보급 쪽에 두 명.
에헤.
확인.
어그로 라인 딱 여기 여기 잡아야겠다. 공장 뒤에 한 명 있어? 하나 기절.
나이스.
공장 딱 붙은 애들 한 명 보내서 나 다시 다시 어그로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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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을 거면 지금 붙어야 돼.
들어감. 어, 들어감. 가는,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정리를 해보러
뭐야?
갑시다. 아, 저기 안에 있네. 아, 보인다.
아마 한 명 살리고 있는 것 같아.
안에 있다고?
그 또 한 명은 것 같은데 안 보이네.
어? 아, 저 하나 컷.
나 할 수 있다.
싫어요?
둘 컷, 둘 컷, 둘 컷.
형 버틸 수, 나 지금 애매해가지고.
아, 하나 기절.
필. 아, 야, 필. 공장에. 야, 나 빨리 죽는다. 마무리 빨리 해줘. 나 리바이브 해줘. 리바이브 해줘.
잡았어. 형님!
보에모! 보에모! 나 조끼 터졌어,
어, 잡았어.
나왔어!
보에모!
어!
못 잡았어, 못 잡았어.
뭐지?
뭐해, 연준아, 너는 또!
<laughs> 진짜 뭐야.
넌 뭐해?
<laughs> 나왔어.
오는 데만 두 번 건너야 돼, 미친.
오.
지누야 여기 나 칠탄 갖고 왔어.
어, 고마워.
어디? 나 왜 안 보이지?
야, 차소리 나는 거 아니야? 뒤에서 온다.
에이케이.
뭐 뒤쪽에 차 소리?
잡자, 이것도.
도로 쪽인가? 아닌데?
나 안 들려. 왜, 왜 다들 이어폰 좋은 거 봤어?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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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난 안 들리는데? 어, 오케이, 확인.
육십 방향, 육십 방향.
나도 안 들려.
준비, 준비.
어, 얘네 멈춘다. 아니, 아니네?
안 서, 안 서, 안 서.
가네?
아니야, 에, 오십, 오십, 오십. 지나간다, 쏙.
터, 터진다, 터진다, 터뜨려, 터뜨려, 터뜨려.
나도 갈게.
어우.
터뜨려, 터뜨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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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파밍하러 가자!
파밍하러 가자!
잠깐만, 누군가 차를 가지고 있어.
어, 잠깐만.
아, 잠깐만.
나도 태워줘.
어, 잠깐만. 연준아, 연준아! 연준아, 제발 태워줘, 연준아!
나 태워줘.
쓰레기 내가 파밍하러
연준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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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준아,
바퀴 터뜨려, 바퀴 터뜨려!
나
야!
바퀴 터뜨렸어!
맞는다.
바퀴 터뜨려, 빨리!
아, 나, 나 왼쪽 바퀴 못 터뜨린 것 같은데? 야, 잠깐만. 야, 쟤 왜 이렇게 빠르냐?
아, 까비!
어, 존나 빨라.
오케이, 빨리 가네. 어?
야, 연준이 시체 위치 몰라. 연준이 시체 위치 몰라.
오케이, 오케이,
알거든?
어딘지 몰라, 어딘지 몰라.
오케이.
여기거든? 여기야 여기 여기 알거든?
안 돼!
아, 똑똑하다. 차, 차 옆에 있는 거 다 알고 있어. 나
이렇게 된 김에 그냥.
어, 야, 연준이, 연준이 지금 뒤로 가서 이거 로드킬 당하나?
치크 패드에 저기 스나 솜.
아, 정의구현 당하나?
어, 로,
아, 안 당하네.
제발, 제발.
아,
아,
아, 씨.
아, 까비.
아, 까비 존나 아깝네.
아, 각도.
뭔 소리야? <laughs>
아, 아, 꿀템 파밍 할 수 있었는데, 아.
차 뒤로 쑥 빠지는 거소. 안전지대 우리 아까 지나왔던데.
뭐 딱히 먹을 게 없는데?
어, 야, 이거 개맛있어. 오죠, 오죠.
삼뚝 있음?
어? 그거 내 거고요?
여기 퀵탄 있다, 퀵탄. 팔
야
아.
배율에다가 다 했는데?
불타안경 있어. 게이드.
팔 배율 나 하나만 주워놔 줄 수 있냐?
오케이.
나 카구팔에 하나 달아놔야겠다.
어, 갑바 바꿔놓고.
알았어. 내가 먹어놓음.
반갑습니다.
건물 먹으면 이기겠다.
이 건물 먹어.
어, 먹으면 이기겠다.
있겠는, 근데 사람 있겠는데, 여기?
응, 이겠지. 아마도, maybe?
아마도?
왼쪽은 없고. 그로자가 먼저 들어갑니다.
다 같이 그냥
그로자가 그로자.
엠포가 따라 들어갑니다.
여기 앞에 건물 먹어야 되는데. 여긴 없고.
아, 얘네 앞에 건물에 있겠다.
어.
장식사관 들어갑니다. 어, 없네요.
나 왼쪽으로 돌았음.
여기 창문 겜? 창문 없네? 수고링?
<laughs> 뭐? 어?
뒤에 뒤에. 이건 뒤.
언덕 위, 언덕 위.
어, 우리 뒤쪽이야, 우리 뒤쪽.
야, 이거 그냥 건물, 야야야야, 저기 두 팀 있다.
내가, 내가 들린 건 이 방향이요.
여기 그냥 건물 먹자 이러면. 앞에 있는 건물 상관없겠는데 이러면?
어. 근데 아까
아, 저기 있다. 엔 십, 엔 십.
엔십?
한 발.
N, N, 엔 십? 보해 방향에서 보이나 봐.
아웃갑이 삼백오십오에 있어.
바로 앞에 보급상자 있는데?
삼백오십오. 머리, 머리 내민다. 내가 헤드 깠어.
저기 있다. 둘.
아, 확인. 아, 저기 언덕.
둘, 둘. 어, 둘. 쟤네 와야 되고.
뭐야, 사람 아닌가?
오른쪽 위에 언덕에도 있고.
지금 들리는 거 삼십.
어, 오른쪽 위에도 있고.
야, 시계 쏜다 얘네. 한 대.
어우, 잠깐만.
여기에 미니, 앞쪽에 미니.
왼다, 왼다. 아까 오른쪽에 있던 거 닦아놨어?
한 대 너가 한 대. 오른쪽에 있는 거 지금 저기에서 쏘고 있어 계속.
아니, 안 닦았어.
근데 뭐 얘네 일로 와야 돼. 다 지금 우리 앞쪽에 있어. 우리 뒤쪽은 클리어야. 이겼는데 이거 게임?
어, 어차피 와야 되네.
어, 우리가 이겼어 이거.
여기 있다. 뚝, 뚝배기를 내밀거라. 아, 뚝배기 내밀었는데 내가 맞았어.
<laughs> 난 뚝배기가 없어. 난 뚝배기가 없어.
아, 뭐야 이거.
하나 헤드 깠어.
나이스.
왼쪽 삼백사십오. 저기 뚝배기 두 명 없음 왼쪽에.
오른쪽에만 남은 거 아니야 그러면? 저거 사람인가? 어, 사람이네.
사람인가 하면 사람이지. 음. 그럼 배그의 진리지.
맞지 맞지. 두 명 남았네.
왼쪽에 있는 애들, 아 저기 왼쪽에 하나 있다. 왼쪽 능선 위에 하나
발견.
내려온다.
그 저기 삼백오십칠 타요.
하나 기절.
아, 막타! 그 상도도 없는 새끼 저거!
나이스!
아! 아! 뭔가 한 거 없는 것 같아. 아, 불편해.
아! 재현이 막타 개오지게 먹었어. 아!
어? 아닌데?
아, 사, 아 상도도 없는 새끼.
실력인데? 아닌데? 실력인데?
잠깐만, 잠깐만.
아, 재현이 이번에 많이 먹었네.
나, 나 두 명, 나 두 명분 그게 없어. 킬이 없어. 명중보상 백이거든, 나?
나 명중보상.
근데 킬이 삼 킬이네. 나 두 명 누가 먹었어. 내 거 두 명 누가 먹었어.